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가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지 말라는 것은 바로 그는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다는 겁니다. 제삼 일에 바로 다시 살아나리라 하신 그 말씀 우리가 오늘 주목해 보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 누가복음 이십사 장은 이미 이십이 장이나 이십삼 장에서 흐르던 그런 음울한 분위기가 어둠을 뚫고 한 줄기 빛이 비추는 그런 소망과 기쁨을 주는 그런 부활에 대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입니다. 부활이 있기 때문에 승리가 있는 것이고요. 부활이 있기 때문에 소망이 있고요. 부활이 있기 때문에 영생의 기대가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우리 가까운 친척인 사촌 형수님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지난주간 우리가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주님의 십자가를 더 묵상했지만 또 제 육신에 가까운 친척을 또 보내야 했기 때문에 더 마음이 더 안타까웠습니다. 그렇지만 그 형수님을 이제 보내는 마지막 이제 발인 예배와 그 화장 예배를 드리면서 어떻게 보면은 더 부활의 산소망을 전할 수가 있었고요. 그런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슬퍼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 우리는 천국 환송 예배를 드리는 기쁜 마음으로 드렸어요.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그 예배를 드리고 나서 같이 얘기를 나누는 중에 우리가 어떻게 보면 박수도 치면서 기뻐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그러지 못할 겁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그런 부활의 산소망이 있기 때문에 슬퍼하지 않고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보내드릴 수가 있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감사하며 우리가 하나님께 더 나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의 부활 소식은 이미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도 몇 차례나 그런 그 전했지만 그들은 어때요? 그들의 마음에는 닫혀 있었기 때문에 믿지 않았다는 겁니다. 아니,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그 천사의 말을 들은 여인들에게도 전해 들었는데도 어떻게 해요? 이 말을 전한 여인들의 말을 허탄한 것으로 여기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엠마오로 내려가던 그 두 제자가 돌아와서 증언을 했잖아요. 그런데도 못 믿어 했습니다. 그래서 열한 제자에게 나타나서 내 손과 내 발 못자국을 보고 믿으려 했는데도 그들은 믿지를 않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과 그 삼 년 동안이나 동고동락하고 한솥밥을 먹고 살았던 이 제자들조차도 예수님의 부활을 역사적 사실로 믿기에는 어려움이 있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십자가 수난과 부활하신다는 말씀을 듣고 부활을 목격한 자들의 증언도 들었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목격한 자들에게 그런 놀랍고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는데도 부활이 확실히 있었다는 것을 반증하고 그들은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그토록 부활에 대한 불신적인 태도를 지녔던 제자들조차도 왜 예수님을 부인했겠습니까? 그들은 그래서 각기 제 갈 길로 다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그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니까 그때는 어떻게 됐습니까? 이제는 그야말로 백팔십 도 변해서 참 복음의 일꾼이 돼서 그 마지막은 다 주님 앞 길을 따르는 그 십자가의 순교의 길을 다 갔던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이런 불신의 아이콘이었던 제자들을 이렇게 내 이제는 내 목숨같이도 아깝지 않다라는 그런 헌신적인 일꾼으로 변화시킬 수가 있었겠습니까? 바로 부활에 대한 믿음을 갖고 이제 말씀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은 말씀은 들음으로 나고 믿음의 확신은 바로 말씀의 확실성을 붙드는 데서 출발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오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복음의 증인이 되셔서 오늘 아버지께 약속하신 그런 부활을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예루살렘에 머물라 하시고 성령 강림절에 성령을 그 제자들에게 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을 사명자로 만들고 일꾼으로 세워서 세상에 이제 보낸 겁니다. 바로 예수님의 부활과 이 승천이 새로운 이제 구속 역사를 시작하는 그런 출발점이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예수님의 부활은 이성적으로 우리가 판단하고 우리가 받아들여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부활이 이제 내 신앙, 바로 내 부활의 신앙이 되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니까 오늘 주님께 대한 식지 않는 사랑의 열정과 간구가 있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먼저 일 절에서부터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을 사랑하는 여인들이 이 안식 후 첫날 새벽에 미리 준비한 향품, 즉 예수님의 시신에 바를 향품을 가지고 이제 장례 준비를 하기 위해서 무덤으로 달려갔잖아요. 물론 이 여인들이 부활에 대한 그런 사전 지식이나 믿음이 없었다는 말입니다. 설마니 예수님이 부활하셨을까? 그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죠. 그 예수님이 거기 계신데 시신을 좀 가서 향품을 발라드리기를 그런 간절한 마음과 사랑의 열정과 간구가 있었다는 겁니다.
오늘 부활하신 예수님의 권능에 어울리지 않게 그 부활의 영광스러운 아침에 그 시신을 이제 바를 향품을 가지고 초라한 그런 구차한 모습을 보일 수 있었느냐 하기 전에 그녀들이 예수님에 대한 사랑, 마음 중심을 우리가 보자는 겁니다. 그녀들의 모습은 그야말로 초라했습니다. 그러나 그들, 그녀들 안에 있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은 뜨겁고 열정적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활의 소식을 제일 먼저 천사들로부터 살아나셨다라는 그런 말씀을 듣고 빈 무덤을 보고 먼저 달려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여인들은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이제 먼저 전하는 그런 여인들이 된 것이죠. 예수님을 열정적으로 사랑하는 마음 하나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아무런 지식도 없고 앞을 내다보는 이런 예지 능력도 없는 이런 볼품없는 이런 여인들에게 불과했지만 그 여인들은 예수님에 대한 식지 않는 그런 열정과 사랑이 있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죽어서 장사되어 그 안식일을 지나고 이제 예수님의 죽음이 바로 확정된 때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수제자 베드로조차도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부인했잖아요. 그리고 다 도망갔습니다. 얼마나 예수님으로 봐서는 그 자신의 수제자들이 베드로마저 그럴 때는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이 여인들은 어떻습니까? 자신들은 제자들, 예수님의 제자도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냥 그 하나 예수님에 대한 사랑과 열정을 가지고 달려갔다는 것에 우리가 오늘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기를 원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을 뜨겁고 그런 열정적인 마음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다면 우리들 마음 안에 늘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런 마음이 없다면 어떻게 우리가 이 힘들고 어렵고 고난받는 세상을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모든 것을 주님에 대한 사랑과 열정이 오늘도 있을 때 그런 희생이 나타날 것이고 그런 주님의 일을 우리가 온전하게 수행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많이 배우고 많이 가졌고 그런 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내가 얼마나 주를 위한 마음이 있느냐, 사랑하는 마음이 있느냐, 간절한 간구가 있느냐, 바로 거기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뭐 내 일, 내 사업, 내 가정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앞서 내가 주님을 위해 염려하고 애쓸 수 있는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 앞에 귀중히 여김에 쓰임을 받는 그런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신보다 주님을 더 많이 사랑하고 생각하고 근심하며 우리가 간구할 때 주님의 나라는 확장되고 주님께서 영광 받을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그런 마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부활이 또 내 부활의 신앙이 되려면 뭘 해야 될까? 오늘 보니까 오 절 이하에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지 말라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두 천사가 예수님을 위해 아름다운 희생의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 요안나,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 등은 칭찬은커녕 책망의 말을 합니다. 어찌하여 너희들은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이런 질책이야말로 귀한 질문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우리의 믿음의 현주소를 늘 점검해 봐야 됩니다. 아무리 우리 믿음이 예수님을 향해 있고 그 사람이 남다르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사신 바로 예수님에 대한 확신이 없다면 그것은 믿음이나 사랑이라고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아무리 교회에 열심히 다니고 자기를 불사르는데 내어주도록 희생적인 봉사를 한다고 하더라도 만일 사신 예수님에 대한 그런 분명한 믿음과 확신이 없다면 그것은 참 믿음이라고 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기독교는 부활의 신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부활이 바로 내 부활이 신앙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님이 무덤에서 일어나실 때 나도 이제 어떻게 해요? 옛 생활에서 죽어야 됩니다. 다시 살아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자가 되어야 바로 비로소 이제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생애와 죽음까지도 믿지만 그 부활에 관한 말씀, 승천에 관한 말씀, 재림에 관한 말씀은 단순히 그냥 신화로 내가 들린다면 그것은 아마 더 이상 성도가 아닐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소망 가운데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자, 아마 그런 자들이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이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자격을 갖춘 그런 사람이 될 것입니다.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우리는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는 것, 무덤에서 예수님을 찾는 것은 바로 어리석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큰 사랑과 희생을 치르고 있다 할지라도 바로 부활의 신앙이 없다면 그것은 바로 죽은 신앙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부와 성공과 사람 중에 하나만 영접한다면 여러분 무엇을 택하시겠습니까? 사랑이 있어야 되고 부도 있어야 되고 성공도 있어야 되겠죠. 우리가 믿음, 소망, 사랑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합니다. 그런데 보세요. 아무리 큰 사랑이라도 내가 부활을 믿지 못하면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고백하는 바른 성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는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하나님의 때가 이르면 다시 이 땅에 재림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천년 동안 왕노릇 할 것이라는 확실한 믿음 가운데 우리가 사는 것입니다. 모든 사랑과 헌신과 희생의 그런 상위 개념이 바로 부활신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마와 같이 부활에 관해 믿지 못해 책망을 듣는 사람이 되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우리는 부활을 믿음으로써 칭찬을 받아야 됩니다. 바로 성도의 부활에 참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육 절에서 천사들에게 여인들에게 여기 계시지 않고 뭐라고요? 살아나셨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살아나셨느니라. 이거는 이미 그 에게이로라고 해서 부정과 과거 수동태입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서 살아나셨다는 것을 이미 그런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천사의 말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부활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부활의 아침에 예수님의 빈 무덤을 처음 본 여인들은 갈릴리에서 예수님을 따른 사람들입니다. 그러면서 병나음을 받았어요. 말씀도 들었어요. 십자가 밑에서 예수님의 죽음도 목격했어요. 이 여인들이 역사상 실제로 발생한 예수님의 그런 부활의 사실을 제일 먼저 봤습니다. 잘 설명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억하라. 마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도 보면 이방인들에게 넘겨지어 그를 조롱하여 채찍질하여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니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한 예수님의 죽음이 부활에 관한 그런 예언의 말씀을 어떻게 해요? 기억하라는 겁니다. 이미 예수님께서는 이미 내가 부활하실 거에 대한 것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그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 부활 사건은 분명한 역사적 사실임과 하나님의 계시가 분명히 성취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왜 예수님은 부활의 현장의 무덤에서 제자들을 만나주지 못했을까요? 예수님은 무덤과는 상관이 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 예수님은 죽으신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뭐 다른 마호메트, 공자, 그들은 다 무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독생자이신 예수님은 어떻게 해요? 무덤에 계시지 않았어요. 살아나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은 어때요? 무덤이 필요가 없으신 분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예수님은 죽지 않았다는 거예요. 무덤이 필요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다른 사람들은 죽음에 대해서 다시 믿지를 못했기 때문에 그 이집트의 피라밋이나 멕시코 인디안들은 그걸 웅장하게 죽은 이후에 그 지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죽음의 권세를 이기셨어요. 그런 무덤을 무력화시킨 예수님의 부활이 얼마나 위대한 능력임을 우리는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성도로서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는 겁니다.
왜 우리는 아직도 부활을 잘 믿어지지 않고 진리의 말씀은 좋은데 이적이나 표적 같은 것에 그, 그것에 우리가 쫓아다니고 있습니까? 우리는 부활조차 한날 이적점으로 받아들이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건 무엇 때문에 그럴까요? 바로 말씀에 대한 망각 때문이라 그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잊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래요. 분명히 성경을 통해서 이미 계시되셨고 이미 말씀하셨는데도 아직도 우리가 불신앙을 가지고 아직도 부활에 대한 확실한 소망을 우리가 가지지 못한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한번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불신앙을 치유해야 될 것입니다. 내 무지를 고침 받아야 됩니다. 죽어가던 영혼의 생기를 불어넣어 부활 신앙으로 다시 무장합시다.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과 늘 동행함으로써 우리가 주님께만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이제 예수님 부활이 또 내 부활의 신앙이 되려면 무엇을 해야 될까? 일어나 달려가 그된 일을 보라. 우리가 십일 절에 보면 제자들이 여인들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말을 듣고 믿지 않고 도리어 허탄한 듯 여겼다고 그랬습니다. 허탄하다는 말 아까 말씀드렸죠. 어리석은 일입니다. 쓸데없는 잡담이라는 뜻을 지니고 과대망상증을 말하는 뜻으로 그렇게 얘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 제자들은 이 여인들의 말을 어떻게 해요? 그렇게 믿지 않았던 거예요. 아마 정신 나간 여인으로 여겼을 것입니다. 아니 무슨 새벽부터 헛소리야. 아니 죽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날 수 있어? 도저히 그들은 믿지를 못한 겁니다. 아니 예수님이 삼 년 동안 그렇게 동거도숙하면서 얘기를 했고 이미 나는 부활할 것이란 걸 얘기했는데도 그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칠장 죽으니까 부활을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 취급도 못 받는 이 여인들이 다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것을 지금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사도들은 예수님이 자기들이 기대했던 세상적인 왕이 되지 않고 십자가에 그렇게 힘없이 죽는 모습을 보고 실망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이 열정이 병들었고 믿음이 병들었고 마음이 병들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들은 무능력자가 된 겁니다. 병든 눈으로 보니까 지극히 정상적이고 건강한, 건강한 신앙조차도 병든 것으로 보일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일 것입니다. 당시 바리새인들이 신앙이 병들어 있었기 때문에 주민, 주, 주님으로부터도 책망을 받은 겁니다. 그런 바리새인들의 그런 오만과 외식함은 바로 같이 치유 불가능한 그런 수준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그들이 눈에 세리와 죄인들이 문제가 보였을 것이고 그 가운데 사랑이 없었기 때문에 그들을 정죄하고 책망하고 판단하고 비판한 겁니다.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면서 제 눈 속에 있는 들보는 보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들이 된 것입니다. 이제 이 바리새인의 자리에 사도들이 앉아 있는 겁니다.
오늘 내가 이 바리새인의 자리에 교만하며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비판하고 지금 오만한 자리에 내가 있지 않은지 우리가 한번 내 자신을 되돌아보고 회개해야 될 줄 믿습니다. 지금 시급한 문제는 남의 문제가 아닙니다. 형제의 잘못이 아니라는 겁니다. 더 시급히 취급해야 될 문제는 색안경을 쓰고 세상을 보고 있는 나 자신일 겁니다. 육체의 질병과는 달리 마음의 병, 신앙의 병, 인격의 질병은 항상 다른 사람의 문제만 확대되어 보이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이 눈에도 아직도 내 자신보다는 다른 사람의 신앙생활이나 다른 사람의 살아가는 모습이나 인격이 문제로 가득해 보이진 않습니까? 그것은 바로 여러분 자신이 큰 병에 걸려 있다는 것이라는 것을 진단받아야 될 것입니다. 내 눈에 다른 사람이 사랑스러워 보이고 귀중하고 위대하며 고귀하게 보인다면 그 사람 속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린 것이고 또 여러분은 건강한 신앙인으로 이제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보이는 겁니다. 예수님이 무덤에 계시지 않는다는 소식을 들은 이 베드로는 무덤으로 달려갑니다. 사도들은 불신하고 있는데 그래도 예수님을 끝까지 부인했던 이 베드로는 이제 무덤으로 달려가서 부활을 확신하고자 하는 열정이 이제 나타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때 십이 절에 보면 뭐라고요? 가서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건 뭡니까? 누워서 일으키다나 일어났다는 것은 죽은 자를 살리다는 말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면서 죽었던 신앙을 이제 어떻게 해요? 다시 세웠다는 그런 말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침체된 신앙이 있습니까? 그냥 아 구경이나 하고 떡이나 먹는 식의 그런 마음이 자세가 있었다면 그걸 다 털어버리고 이제는 어떻게 해요? 내가 달려가서 일어나야 됩니다. 달려갔다는 거 뭐죠? 힘써 뛰어갔다는 거예요. 빨리 나아갔다는 말입니다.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은 뵙기를 갈망하는 그 베드로의 마음으로 오늘 우리가 잘 나타나 있습니다. 예수님 뵙기를 갈망한다면 우리는 열정적을 가, 가지고 오늘도 주님께 달려나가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 구부려 들여다보니까 바로 뭐예요? 똑똑히 보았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누웠던 무덤의 자리를 철저히 확실히 그는 보고자 했다는 거예요. 실패하고 낙담하고 좌절하던 베드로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다시 살아나셨다는 이 여인들의 말을 듣고 그냥 있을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벌떡 일어나서 무덤을 향해 달려가서 구부리고 이제 자세히 빈 무덤을 똑똑히 살펴보았다는 것이죠.
그러나 베드로조차도 무덤에서는 예수님을 발견할 수가 없었습니다. 만날 수 없었다는 거죠. 그들과 만나기로 한 장소는 바로 갈릴리였습니다. 아직 그 말씀을 기억하지 못한 베드로는 터벅터벅 돌아와 깊은 생각에 빠집니다. 아니, 도대체 예수님 그럼 어디에 계실까? 아, 그때 생각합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그렇지, 갈릴리에서 만나고 했지, 만나자고 했지. 그러면 내가 갈릴리, 그래, 그 고기 잡는 곳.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고기 잡으러 간다면서 갈릴리 호수로 나아가며 부활하신 예수님을 그곳에서 만난 겁니다. 세상의 죽음은 크고 강하고 엄숙한 이야기지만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사는 우리들은 예수님이 부활에 참여하는 그 천국잔치에 다 초대되어 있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도 즉시 일어나야 됩니다. 달려가야 됩니다. 예수님을 간절히 찾아야 됩니다. 바로 무덤이 아니라 약속하신 곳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예수님의 부활이 내 신앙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려면 어떻게 된다고요? 먼저 우리는 주님께 대한 식지 않는 그런 열정과 사랑을 우리가 간구가 있어야 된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또 하나는 바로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지 맙시다. 예수님은 무덤이 없으신 분임을 여러분 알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죽지 않았다는 것을 여러분 아시고 예수님은 부활하셔 지금도 살아계신 분이라는 것을 여러분 믿길 바랍니다. 그러려면 세 번째, 일어나 달려가 그된 일을 보라고 했죠. 여러분, 지금도 여러분 우리가 앉아있을 수가 없습니다. 일어나야 됩니다. 달려가야 됩니다. 살펴봐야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 고난을 당하신 주님께서 영광의 부활로 죽음의 사망 권세를 이기심으로 영광 받기를 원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당하고 있는 이 아픔과 시련, 우리가 참 어떻게 보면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이런 우한 폐렴이라는 어떻게 보면 이것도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심판의 그런 예언을 미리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더 주님 앞에 달려나와서 주님 앞에 더 우리가 고백하고 구해야 될 것입니다. 왜? 우리들에게는 부활의 산 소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재림 신앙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늘 우리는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써 우리는 오늘도 천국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그런 기쁘고 복된 부활주일을 여러분 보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